전반전 출발하겠습니다. 오늘 대단한 선수들이 출전하는데요. 움직임이 초반부터 좋아 보입니다.
그렇습니다. 오늘 양팀 선수들 컨디션은 다 괜찮아 보이죠?
네. 자, 좋은 상황이에요.
잘 만들면 됩니다.
소보슬러이. 짝 벗어났습니다. 아주 살짝이었습니다.
뭐 슈팅이 좀 빗맞을 수도 있죠. 다음 기회를 꼭 살렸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 충분히 제 컨디션을 발휘한다면 상대를 잡을 수 있는 그런 날입니다.
그렇습니다. 지금 전력상 우위에 있기 때문에 이런 경기는 잡아줘야 됩니다.
카시아스 골키퍼 어렵지 않게 처리합니다. 밸런스가 좋은 선수 메시. 오늘도 축구의 신이 출전합니다. 그라운드의 파괴자 리오넬 메시.
뭐 폼은 일시적이지만 클래스는 영원하다.
자, 경기 초반인데요. 이 정도면 주심이 반칙을 선언합니다.
그렇습니다. 주심이 어느 정도 기준을 가지고 있는지 잘 알 수 있어요.
빗나가는군요. 아, 프리킥을 상당히 잘 찼는데 아쉽습니다.
네, 힘이 좀 들어간 것 같아요. 정말 아쉽습니다.
차비에게 붙어줘야 되는데요. 잉글랜드의 공격. 호날두.
아, 지금 수비진들 집중.
아, 위험할 수 있었는데요. 펀칭으로 걷어냅니다. 그대로 돌파합니다. 수비 제칩니다. 그대로. 아, 공을 잘 멈춰 세우는 골키퍼입니다.
<laughs> 야, 정말 이건 뭐 슈퍼 울트라 세이브입니다.
감독이 코너킥을 얼마나 준비했을까요?
네, 코너킥 준비 아마 많이 했을 겁니다.
자, 공 따내면 기회인데요. 호날두입니다. 알론소. 터치가 좋지 못했어요. 실책. 소보슬러이. 차비 받아줍니다. 패스를 받는 호날두. 태클로 공가로 챕니다. 조기회. 키퍼의 선방입니다. 아, 순간적으로 다이빙도 멋졌지만 팔도 늘어난 듯했어요. 골키퍼 정면 손쉽게 잡습니다.
헤딩으로 건네줍니다. 메시의 한계는 어디까지일까요? 아, 키퍼 아크로바틱한 세이브입니다. 잉글랜드의 코너킥. 호날두, 키퍼 멋진 다이빙.
아, 정말 대단한 선방입니다. 거의 한 골 넣은 것이나 다름없는 그런 멋진 선방입니다. 네, 머리에 정확히 걸렸습니다. 정말 멋진 헤딩골입니다.
다시 보시죠. 아주 멋진 골입니다. 자, 다시 보시죠. 코너킥 상황에 아주 멋진 헤딩골입니다. 현재까지는 잉글랜드가 앞서 나가고 있습니다. 주심 반칙 선언합니다. 프리킥. 신속하게 프리킥 진행. 빌드업하는 세르히오 라모스. 이강인, 반페르시. 반페르시 왼발 슈팅 능력이 대단히. 자, 반칙입니다. 반칙 맞죠?
네, 반칙으로 끊어냈습니다.
자, 호날두. 잉글랜드 좋은 패스입니다. 골키핑 아주 좋았네요.
야, 정말 좋습니다. 오늘은 이 키퍼 믿고 그냥 게임해도 되겠는데요. 다 막아낼 것 같습니다.
아, 리플레이로 봐도 기가 막힌 과정, 아주 멋진 마무리였습니다.
자, 이 리바운드 된 상황. 야, 반응 속도가 대단하네요.
전반. 이 선수가 오늘 상대 수비를 돌파하는 모습을 저는 못 본 것 같은데요. 결국은 벤치로 빠집니다.
그렇습니다. 오늘 전체적으로 몸도 좀 무거워 보였고 상대 수비수와의 경쟁에서도 완전히 뒤처졌습니다. 교체 타이밍이 맞다고 봅니다.
공과 한 몸이 된 것 같은 멋진 개인기입니다. 잡아놓고 슛 들어갑니다. 리오넬 메시. 골키퍼가 악몽 같은 순간을 또 한 번 맞이합니다. 자, 기량 점검이 필요하겠는데요.
자, 이제 리드하는 득점이 터졌기 때문에 경기를 풀어가기가 한결 여유로워졌습니다.
로빙 패스 넘겨줍니다.
아주 좋은 시도입니다.
띄워올린 패스 잘 전달됩니다.
아주 좋은 패스입니다. 멋집니다.
좋은 타이밍 태클. 소보슬러이. 골키퍼의 방어 능력 좋습니다.
자, 바로 이러한 능력이 있기 때문에 감독이 이 키퍼를 계속 기용하는 거죠.
메시의 한계는 어디까지일까요?
골키퍼 막아냅니다. 자, 지금은 깃발이 올라갔습니다. 주심도 옵사이드 판정을 내렸는데 아주 미세한 차이였어요.
아, 그렇습니다. 이 화면상으로도 구별하기 힘든 정말 아슬아슬한 상황이었어요.
자, 공 따내면 기회인데요. 그대로 득점합니다. 잉글랜드의 골입니다. 깔끔하게 성공시킵니다. 아, 골문 앞에서 언제나 쿨한 남자죠.
아, 그렇습니다. <laughs> 워낙 저런 슈팅을 잘하는 선수죠. 주특기가 나왔습니다.
자, 좀 일방적인 흐름인데요. 4대 0이 됐습니다. 로빙 패스로 띄워줍니다.
네, 아주 기술적이네요.
수비수가 잡아냅니다. 좋지 못한 크로스. 메시인데요. 리오넬 메시, 모든 선수들이 유니폼 교환을 원하는 대상입니다.
그렇죠. 슈퍼스타들의 슈퍼스타라고 봐야죠.
네, 잉글랜드가 공을 되찾습니다. 터치라인 근처에서도 이렇게 악착같이 태클을 해줍니다. 아, 좋은 태클입니다.
야, 태클 좋습니다. 자, 찬스입니다.
아, 막아냈어요, 골키퍼. 자, 이 프리킥 기회를 막판에 살려볼 수 있을까요?
아, 그래도 뭐 선수들이 마지막까지 플레이에 집중하고 있습니다.
네. 카시아스 골키퍼 어렵지 않게 처리합니다. 자, 카르바할 다음은 어떻게 할까요? 키퍼 잘 막아냅니다. 차비에게 붙어줘야 되는데요. 자, 이 정도 각도라면 키퍼가 긴장할 수 있는 좋은 위치입니다.
아, 상당히 좋은 득점 기회를 맞았어요. 전문 키커들이 있거든요.
자, 이거 경고를 받을 만한 반칙 맞죠?
경고 맞습니다. 아, 이렇게 되면 근데 부담이 커지겠는데요.
자, 이 프리킥이 키퍼의 품에 안깁니다. 헤딩으로 건네줍니다. 오늘 경기 한 팀의